그렇게 하십니다. 네. 덩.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덩, 따, 따, 쿵, 따, 쿵. 이 정도로 세트로 느리게 해도 세트로 하신다는 거죠. 근데 그거를 자르니까 음, 따, 구궁, 따, 궁, 따, 쿵도 따, 구궁, 따 그렇게 하고 궁, 따, 궁, 구궁, 따, 궁은 좀 많이 계속 반복되거든요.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어, 그 어떤 설명하는 방식, 그리고 자르는 방식, 그리고 또, 어, 그 뭐라고 할까요? 음, 아, 처음이니까 <laughs> 그, 그 이렇게 왜 사실은 그거를 어, 요양원 프로그램에서 그러니까 노인복지관 이런데 막 이렇게 진짜 왜 건강하신 노인분들 말고 그 요양원에서 이거를 해야지라고 하는 게 정말 쉬운 시도가 아니었거든요. 물론 그 자격증이요. 석사과정 이렇게 막 훌륭하신 무슨 테라피 무슨 테라피에서 정말 이렇게 멋있는 타이틀을 가진 그런 자격증들을 많이 갖고 오셔요. 그러나 가르치지 못한다는 거죠. 예, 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게 조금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? 어, 이해가 가셨으면 좋겠어요. 최소한으로 자르는 거예요. 그리고 반복하는 거예요. 덩 따따 덩 따따 덩 따따 덩 따따는 어르신들 금방 합니다. 어, 덩하고 떼찌 떼찌 하세요 이런 식으로 고 이렇게 재미있는 말들이요. 그리고 덩 따따 하고 꽝 떼찌 떼찌 이런 말들을 그러니까 왜 그냥 같이 계속 써요. 덩 따따 궁 따쿵 이런 말도 어, 이렇게 새겨질 수 있도록요. 그럼 나중에는 덩 따따입니다라고 편하게 말하거든요. 꽝 떼찌 떼찌 꽝 떼찌 떼찌 궁따궁아. 그것도 이제 저는 부른다고 이렇게 가르쳤어요. 왜냐면 이제 이게 넘어가니까요. 궁따궁아 어디 있니? 궁따궁아 궁따궁아 이런 식으로. 그거를 왜 궁따궁이라는 그 단어 자체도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좀 편해지잖아요. 그래서 어쩔 땐 또 그렇게도 했어요. 요양원 어르신들한테 덩 따따 하면은 그걸 다 구음을 따라서 하는 거예요. 구음을 따라서 하면 좀 이게 편해져요. 장구는. 예를 들어서 제가 정확하게 덩 따따 궁 따 쿵 덩 따따 궁 따 쿵 이렇게 완성을 했다. 한 달 내지 두 달을 해서 완성을 했다 그러면요. 내가 구음을 덩 따따 궁 따 쿵 하면 덩 따따 쿵, 따 똑같이 가요. 구음을 정확하게 하면 이게 똑같이 나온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음, 제가 이제 이거를 조금 이제 그 한 거를 또 이제 마지막쯤에 가서는 이렇게 쫙 모아서 정상 속도와 이렇게 해갖고 한 번씩 이렇게 들려드릴게요. 좀, 음, 그 사물장구를 막 이렇게 그 강의를 하시고 굉장히, 어, 보신 분들한테는 진짜 다시 한번 참 양해를 구해요. 왜냐면은 그러기 위해서 저는 지금 한 일 년 넘게 그 제가 그 한 일 년 정도 문화센터에서 한 거 갖고는 뭔가 많이 부족해서 이거를 설명, 이 동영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근 한 일 년 반? 거의 한 이 년은 아니지만 거의 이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. 다시 가서 다시 개인 지도를 받았습니다. 이거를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요. 그런데 또 이제 수업 모형이 모델링이다 보니까 모델링을 좀 정확하게 해주기를 원하, 원하고 제가 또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보여주면요. 모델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모델링을 보면요. 아, 저 사람은 저렇게 설명해? 아, 그러면 나는 이렇게 설명해야지. 나는 이런 방식으로 설명하면 더 나을 것 같아. 또는 아, 저렇게 설명하면 되는구나. 이런 게 오고 나면은요. 어, 현장 갔을 때 두려움이 없어요. 예. 또는 이제 현장에서 만약에 다른 강사 선생님을 불러서 이거 프로그램 하기 힘든 곳이 있어요. 뭐 이제 먼 곳에 막 이런 데는 진짜 막 이 사물장구나 이런 거 설명해 주실 만한 분들이 와서 그러실 분들이 실제로 현장 나가면 굉장히 힘듭니다. 네, 그럴 때 이 화면을 보고 그대로 반복해서 계속 틀어줘서 그렇게 할 수 있게 그런 식의 사용으로 이게 좀 뭐라 그럴까요? 좀 긍정적인 측면으로 사용이 됐으면 하는 어떤 바람이 있거든요. 이거를 틀어놓고 화면을 보면서 그냥 따라하는 거죠. 예. 근데 이제 저희 그 동영상 그 수업 모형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장구를 일 인당 한 명씩 지급할 수도 없는 거예요. 비싸잖아요. 뭐 최고 그 연습용 장구가 뭐 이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, 십팔만 원 이 정도 합니다. 아무리 싸게 사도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나씩 구비해서 가리키는 게 쉽지 않으니까 저희는 그때도 그 정수기통 있잖아요. 좀 보시면 우스울 거예요. 정수기통 통에다가 이렇게 그, 그, 어, 하드보드지 좀 두꺼운 거 이렇게 도화지 대고, 아, 두꺼운 판자 같은 게 있거든요. 하드보드 좀 두꺼운 도화지, 두꺼운 도화지라고 그러죠. 거기다가 이제 그 흉하니까 <laughs> 막 리본도 좀 두르고 그렇게 모양을 내서 해줘, 했어요. 근데 그게 모형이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. 모든 사람들한테 서울시에서도 칭찬을 많이 받았고요. 우수한 프로그램이라고요. 네.
여기까지입니다. 네, 모델링은 모델링으로 이렇게 좀 봐주시고, 다시 부탁드리는 건 설명하는 방식, 그리고 표현하는 방식, 말하는 방식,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봐주세요. 그리고 이제 그 카페 자료에다가는 제가 그 가사 같은 거 이런 건 다 올려놓을 거거든요. 그거 찾아서 보시면 아, 이거구나. 이렇게 간단하게 덩따따 궁따궁 따궁 궁따궁 덩덩따 구궁따궁 더더덩따 구궁따궁 이렇게 그냥 이렇게 쉬운 건데 이렇게 어렵게 한 개씩 한 개씩 들어가서 설명하시는구나. 그렇게 아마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금 찍는 것도 한 십 분 내외로 이렇게 찍고 있기 때문에요. 사실은 이것도 빨라요. 네. 그날 십 분 정도 한 것 같은 그 내용을 한 시간 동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맞으실 것 같아요. 고, 고, 고 나간 분량만큼만 그날 하루 계속 하시는 거예요. 예. 여기까지입니다. 그 모델링이 무언지, 요양원 프로그램에서 어떤 거를 조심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해 봤어요. 감사합니다. 귀염둥이 이지입니다.